모든 아이들의 국어하기 좋은 날을 위하여 안녕하세요, 김재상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노베인 친구들이 일 등급을 찍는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 등급을 찍을 때 중요한 공부 순서 또는 뭐 공부의 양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누가 영어 삼십 분, 국어 삼십 분, 수학 아홉 시간 요렇게 해야지 일 등급을 찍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어... 이분은 좀 입시 체계를 전혀 모르시는 분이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니, 생각을 해봐 얘들아. 야, 수학만 해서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딨어? 그렇잖아. 너네도 알잖아. 수학만 해서 갈 수 있는 대학은 없단 말이야. 그러면 노베이스는 이거는 거의 재수를 감안하고 공부하는 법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 수학 아홉 시간 열심히 해서 현역 때 수학 열심히 다져놓고 재수학원 가가지고 국어랑 영어 하면서 수학 더하고 이렇게 해서 대학 가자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과연 이게 좋은 방법일까요? 각자의 목표에 따라서 지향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당연히 지금 현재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과목은 수학과 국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내가 국어를 가르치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라고 얘들아. 저도 언제나 저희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 수학이 나와야 된다. 수학 점수가 안 나오면 국어 점수는 무의미하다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수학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국어 점수가 빛을 발하는 거지, 수학 등급조차가 안 나오는데 국어 일 등급? 아무 의미 없단 말이야. 너네도 알고 나도 아는 사실. 자, 그러면 우리 노베이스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해보자고요. 노베이스, 너의 목표가 정말 서울대, 연대, 고대야? 그럼 재수해야 돼. 인정하잖아. 서울 상위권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재수를 어느 정도 목표를 해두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노베이스 친구들의 대부분의 목표는 인서울이란 말이야. 또는 경기권에 있는 뭐 가천대, 경기대, 인하대 요 정도 괜찮잖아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반대로 생각을 하셔야겠죠. 시간 대비 투자해서 성적이 가장 빨리 오를 수 있는 과목이 무엇일까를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과연 수학일까 라고 한다면 저는 시간 대비 투자의 효율이 가장 높은 과목은 수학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하는 만큼 오를 테니까. 하지만 따라갈 수 있는 한계가 분명할 거야. 그러면 수학 자체를 이, 삼 등급의 목표선을 두고 거기에 맞춰서 국어랑 영어 또는 탐구 과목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부분에서 명확하게 일 등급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과목들을 선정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영어는 일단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차치해주고 국어랑 탐구 영역 중에 고민을 어느 정도 해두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국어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좀 해보자고요. 요즘에 이제 육모 이후에 신입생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가량 충원이 다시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신입생들이랑 얘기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제일 많은 얘기가 뭐냐면, 너는 어디 학원 다녔니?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다 학원을 안 다녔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현역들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현역을 시작함에 있어서 국어 자체를 조금 등한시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되게 놀라웠거든요. 왜냐면 국어가 넘버 투 과목으로 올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수능에서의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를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아는 사실일 텐데, 아직도 국어를 그냥 인강만으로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친구들, 인강만 들으면서 하는 친구들 얘기해보자고. 너네 완강한 거 몇 개나 돼? 몇 개 없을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완강을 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사실. 물론 너가 너무나 성실하고 열심히 잘했어. 막 인강 숙제 다 하고 인강 수업 다 듣고 요렇게 진행을 했어. 그러면 괜찮죠. 그 정도 열정 있는 친구는 학원을 다니지 않더라도 아마 일 등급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대다수의 친구들은 너의 의지와는 별개로 학원을 안 다니게 되면 그 과목 자체의 공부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국어 공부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한다면 노베이스 친구들은 잘 들으세요. 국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 돼. 첫 번째, 독서. 독서는 가장 마지막에 하는 거야. 일단 빼놔. 알겠지? 그러면 독서에서 해야 되는 거는 지문 하나하나를 읽으면서 생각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올바르게 글 읽는 방법에 대해서 잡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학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비에스 연계 느끼세요. 이번 유월 모의고사도 직접 연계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해? 수특 펴야지. 수완이 나왔잖아. 그럼 수완 공부하셔야죠. 수특과 수완에서 필수 작품들, 우리 인강 선생님들도 많이 정리해 주시죠. 필수 작품들에 해당되는 거 쫙 꺼내놓고 외워. 다 외우면 돼. 그래서 낯선 지문이고 나발이고 연계 느끼잖아? 그러면 시간 단축되고 정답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내신 문제랑 유사해져 버리거든. 그걸 느끼셔야 돼요. 그러려면 막 수능 두 달 전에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 꾸준하게 하셔야겠죠. 그리고 아마 노베이스 친구들은 선택 영역에 있어서 언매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러면 화작 선택해야죠. 그러면은 화작과 독서를 좀 같이 병행을 하시면 결국은 독해 능력과 이해 능력이기 때문에 같이 점수 향상이 가능하다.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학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비에스 연계만 느껴주신다면 오십 퍼센트가 끝나요. 그리고 나면 반타작이 되든 어느 정도 풀어내서 맞추든 그렇게 되면 충분히 이 등급까지 도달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노베이스 친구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딱 하나입니다. 문학의 이비에스 연계를 완벽하게 느껴야 한다라는 거. 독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서도 이비에스 연계, 소재 연계, 간접 연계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면 그 소재에 해당되는 것만 느끼더라도 과학 지문이 됐든 경제 지문이 됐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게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야 되는 공부법 분명할 겁니다. 화이팅!